안녕하세요, 포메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세계과자 할인점 후기 찍어볼 건데요. 네, 찍어볼 건데요. 제가 지금 좀 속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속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기분이 좋지 않아요. 네, 그래서 양 부탁드립니다. 조금 더 높였어요. 네, 아무튼 제가 오늘은 세계과자 할인점 후기 찍어볼 건데요. 시, 시내에 갔다 와서 바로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커 보이니 손이 뚱뚱해 보여. 애기 같아 손이. 손이 원래 애기 같네? 아닌데? 아닌데? 너무 낮나? 네, 잠시만요. 네. 저 손 이런, 이거 아니니까 좀 화면 이상해. 네, 저 어, 손이 이렇거든요? 아닌데? 이래요, 손. 이거. 네, 한번 해볼게요. 되게 많이 샀어요. 네, 먼저 딸기 소프트콘 팝핑 쿠키 샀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본어는 모르니까 패스 그림만 제가 이거 올릴 거예요. 아마도. 아, 그리고 네로네로네 소다맛, 그리고 메리암의 레몬맛. 아, 그리고 바다걸님 이백 당첨은 제가 내리암 메론맛에 당첨이 됐습니다. 진짜 점토류도 그 진짜 이백 없었는데 진짜 푸짐하게 주셨어요. 지퍼백도 엄청 많이 주셨고. 프레젤리라는, 제가 이거 안 샀는데 못 먹겠다. 체다 치즈맛 이거 샀고요. 한 이만 원어치 샀나? 제 거는 쌀과자 샀어요. 저 쌀과자 좋아하는데 지금 이게 낱개로 팔더라고요. 보니까. 응. 네, 이렇게 쌀과자 제가 낱개로 이렇게 샀는데 여기 하나에 두 개씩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샀고요. 이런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맛있다고 친구가 강력 추천해가지고 네, 맛있대요. 이거 초코 그런 거라던데. 맞나? 아무튼 그거 사봤고요. 제 돈이 아니고 엄마가 사줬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껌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네, 저도 잘 모르겠고요. 와플 샀어요. 제가 이 와플 과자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슈퍼에서 되게 비싸요. 슈퍼에서는 한 이천 원 정도 넘는데 그래서 한 천, 천 얼마였어요. 아직도 남았어요. 허. 이거는 모카 과자입니다. 모카 과자 이거 저 커피숍에 가면은 가-, 주는 커피숍도 있는데 자, 제가 이거 커피숍 가서 본 거는 이거 서울 커피숍에서 먹어봤고 커피숍에서는 아빠가 하나 줬었거든요. 이거 레인보우 젤리 두 개 샀어요. 레인보우 젤리 동영상 나온 게 있었는데 그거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나 지금 카톡 왔어요. 마지막으로 콜라 젤리 짱구예요. 아, 또 있다. 딱 한 개 있어요. 이거는 초콜릿. 이거 약간 세월호 모양 비슷해요. 이거 약간 세월호 모양. 제가 이것보다 더 있었는데 그거는 할머니가 집에 가져갔어요. 그것도 후기 찍으려고 했었는데, 아, 그리고 하나 그 팡스타 있었는데 팡스타를 버-, 먹었어요. 모르고 뭐 모르고는 아니고 배고파서 먹었어요. 제가 여기서 눈 감고 배고파가지고 포피쿠키는 다 빼고 다 눈 감고 딱 했었는데 이게 딱 걸릴 뻔했단 말이에요. 근데 딱 손이 탁 쳐가지고 손이 이렇게 딱 미끄러져가지고 거기에 있던 팡스타를 했어요. 그거 아껴 먹으려고 했던 건데 그냥 다시 넣으면 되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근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까는 거야? 그냥 먹는 거야? 아, 나 무식하게 지금 깨물었어요. 무식해 너무. 와, 나 무식하다. 무식. 지금 이빨 자국 났어. 하하. 근데 어떻게 까는 거야? 초콜릿이 희한하고. 하하. 와. 네. 어? 초콜릿 살짝 나왔다. 왜 달아? 아니! 저 있잖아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 잠시만요. 네, 지금 커피쿠키 제가 많아요, 제가.
그래서 기분이 좋은데 핑쿠킹이 네 개 있거든요. 이거 다 치우고 핑쿠킹만 좀 보여드릴게요. 비닐봉지에다가 넣고 올게요. 네, 지금 거치대가 불안정해가지고. 네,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핑쿠킹이 있어요. 원래 두 개 더 있었는데 이거 두 개 벌써 했어요. 벌써 했고요. 도넛, 아, 도넛이란다. 그 뭐냐, 피자랑 도시락 했었는데 제가 도시락이랑 피자는 했어요. 그래서 도넛 만들기 상자 이거 있고요. 상자로 타코야키 있어요. 이거 어려워요. 영상 봤는데. 네, 이건 스시 만들기. 이거 완전 짜자고 떠있어요. 팬케이크. 팬케이크 동물 팬케이크 메리암의 멜론맛, 레몬맛 두 개. 멜론이랑 레몬이랑 헷갈려요. 하하. 어? 딸기 소프트 아이스크림 소다, 나 네로네로네 소다맛. 여기서 제가 올릴 것은 네로네로네 소다맛, 딸기 소프트 아이스크림, 네리암의 멜론맛. 이거, 이거밖에 안 올릴 거예요. 이건 밖에 안 올릴 거예요. 꼭 이거밖에 안 올릴 거예요. 네, 그럼 지금까지 세계과자 아름다 세계과자 할인점 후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 아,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기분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만나요. 네. 뿅!